욕실에서도 스타일을 포기하지 마세요. 추운 욕실에서 따뜻하게 지내고 싶으신가요? 욕실 전용 강력방수 히터로 편안함을 경험해보세요. 씽크라이프의 강력방수 욕실 온풍기는 방수 기능 덕분에 안전하고 따뜻한 환경을 선사해드립니다. 벽걸이형과 스탠드형 두 가지 설치 방식으로 취향에 맞게 선택하세요. 2000W의 강력한 전력이 즉각적인 따스함을 제공하며 송풍과 온풍 기능으로 더욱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씽크라이프 히터로 추운 욕실도 아늑하게 변신시켜보세요. 어디서나 따뜻하게 엘르 PTC 온풍기를 소개합니다. 공간의 제약 때문에 난방기구 설치가 어려운 분들 그리고 적정 온도를 유지하지 못해 불편하셨던 분들을 위한 완벽한 솔루션이에요. 엘르 초강력 PTC 온풍기는 타워형 디자인으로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 서좁은 곳에도 쉽게 배치 가능하답니다. 정밀한 온도 조절과 타이머 기능 덕분에 원하는 온도로 손쉽게 조절하세요. 사무실, 가정업소 어디서나 따뜻함을 느껴보세요. 언제 어디서든 엘르 PTC로 포근한 하루를 즐기세요. 겨울철 필수 아이템 소개해드려요. 어디서든 따뜻함을 유지할 수 있는 에어보나 판넬식 접이식 파티션 히터를 만나보세요. 전기 코드와 USB로 간편하게 전원을 연결할 수 있어 이동할 때도 걱정 없답니다. 독특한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공간 활용도 최고예요. 165W의 적당한 소비 전력으로 효율적인 난방을 제공하니 사무실이나 집 어디서든 따뜻함을 원하시는 분들께 딱이에요. 이제 에어보나로 언제 어디서나 아늑함을 즐기세요.